이찬원의 불후의 명곡 출연 취소 사태에 제작진 공식 사과 신동엽을 향한 비난 여론이 거세지는 가운데 갑작스러운 일정 변경을 둘러싼 배경에 대해 수많은 의혹과 논란이 증폭되고 있다. 대한문화신보 김지우 기자. 2026년 1월 방송가에 유례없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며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KBS의 간판 프로그램인 불후의 명곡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던 가수 이찬원의 출연분이 전면 취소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주요 포털 사이트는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방송 순서의 변경이나 일시적인 편집의 문제를 넘어선 중대한 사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취재 결과 해당 회차에서 예정되어 있던 이찬원의 모든 무대와 촬영분이 방송에서 완전히 누락되는 것으로 결정되었으며, 이러한 극단적인 조치는 아티스트의 노력을 한순간에 지워버린 무책임한 처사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불후의 명곡이 그동안 아티스트의 음악적 서사와 무대의 완성도를 최우선 가치로 내세워왔던 만큼 이번 전곡 취소 결정은 프로그램의 정체성마저 흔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논란의 중심에는 녹화 당시 발생했던 진행 방식과 발언의 부적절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장 관계자들에 따르면 진행을 맡은 신동엽의 특정 멘트가 농담의 범위를 벗어나 아티스트에 대한 예의를 결여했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 수많은 밤을 지새운 가수의 노력을 가볍게 치부하거나 상황 설명이라는 명목하에 던져진 무리한 진행 방식이 결국 큰 화를 불렀다는 분석입니다. 이로 인해 온라인상에서는 신동엽을 향한 비난 여론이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고 있으며 진행자로서의 자질과 책임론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방송 직후 이례적으로 반복적인 공식 사과문을 발표한 점은 이번 사태가 내부적으로도 통제하기 힘든 수준의 실책이었음을 제작진 스스로 인정하고 있다는 명백한 방증입니다. 제작진의 사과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의 향후 출연 여부는 여전히 안개 속에 가려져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한 일정 조율의 문제가 아니라 아티스트와 프로그램 간의 신뢰관계가 근본적으로 붕괴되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방송사가 출연자의 무대 가치와 감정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은 채 일방적인 결정을 내리는 과정에서 존중의 절차가 생략되었다는 점이 가장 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찬원이 이번 사태를 계기로 불후의 명곡에 다시는 출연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른바 출연 불투명설이 제기되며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신뢰가 무너진 무대 위에서 아티스트가 진정성 있는 노래를 부르기는 어렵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지배적인 시각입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이 사태를 대하는 이찬원의 침착한 태도입니다. 그는 현재까지 어떠한 감정적인 대응이나 공식적인 반박 없이 깊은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찬원의 대응은 상황을 극단으로 몰고 가기보다 내부적인 조율과 차분한 판단을 통해 사태를 수습하려는 성숙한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이는 그동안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중한 자세와 일맥상통하며 문제를 감정적으로 키우기보다 구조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그의 침묵이 길어질수록 팬들의 불안과 분노는 더욱 거세지고 있으며 제작진의 진정성 있는 후속 조치와 재발 방지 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회차의 방송사고로 치부될 일이 아닙니다. 이는 방송사가 출연자의 권익을 어떻게 보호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대라는 공간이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공영방송의 위상에 걸맞은 무대 설계와 아티스트에 대한 존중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시청자들의 외면을 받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제작진은 편집 구성의 문제를 넘어 아티스트가 느꼈을 정신적 손실과 팬들의 실망감을 심각하게 인지해야 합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무대를 지배하는 것은 제작진의 권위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진심과 그를 향한 존중이라는 평범한 진리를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할 시점입니다. 결국 이찬원이 다시 불후의 명곡 무대에 설 수 있을지는 제작진이 얼마나 진정성 있는 변화를 보여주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실종된 신뢰를 회복하는 길은 말뿐인 사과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명예를 회복시키고 무대의 가치를 온전하게 보전하는 구체적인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노래가 지워진 자리에 남은 것은 비판과 의혹뿐이지만 이를 씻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앞으로의 올바른 선택뿐입니다. 이찬원의 다음 행보가 방송가의 신뢰 회복을 위한 이정표가 될 수 있을지 전 국민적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찬원의 불후의 명곡 사태 분석이 현재의 복잡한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번 사태 이후 이찬원의 다른 방송 활동 일정이나 팬덤의 향후 단체 행동 방향에 대해 더 상세히 분석해 드릴까요? 말씀해 주시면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불후의 명곡 무대 전면 취소 사태는 단순히 특정 방송사의 편성 실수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 프로그램이 아티스트와 팬덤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1월 중순을 넘어가는 시점에도 이찬원의 무대 실종 사건에 대한 여론은 가라앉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방송사의 책임론과 진행자 보호 논리 사이의 갈등이 격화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결정은 녹화 현장에서 발생한 돌발 변수와 편집 과정에서의 기술적 판단이 복합적으로 얽힌 결과라 전해지지만 그 과정에서 정작 무대의 주인공인 이찬원의 입장이 배제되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됩니다. 방송 제작진이 공식 홈페이지와 개별 연락을 통해 여러 차례 사과를 거듭한 것은 이번 사안이 단순한 편집 누락이 아님을 스스로 자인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특히 진행자인 신동엽의 발언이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것은 평소 그가 보여준 베테랑다운 노련함이 이번에는 아티스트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실언으로 비쳤기 때문입니다. 예능적 재미를 위해 던진 농담이 치열하게 무대를 준비한 가수에게는 날카로운 칼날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한 것입니다. 이는 진행자의 개인적인 역량 문제를 떠나 프로그램 전체의 톤 and 매너를 관리하는 연출진의 부재를 드러낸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찬원 측은 이번 사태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 표명을 자제하며 신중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속사 내부에서는 이번 무대를 위해 수개월 전부터 편곡과 연습에 매달려온 아티스트의 노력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된 것에 대해 상당한 유감을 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팬들 역시 단순한 방송 사고를 넘어 조직적인 배제가 아니냐는 의구심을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방송사가 사과문에서 언급한 제작상의 피치 못할 사정이라는 표현이 구체적이지 못하다는 점이 불신을 키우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방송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불후의 명곡이라는 장수 프로그램의 위기라고 진단합니다. 아티스트들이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이유는 화려한 조명과 뛰어난 음향시설 때문이기도 하지만 자신의 음악적 서사를 존중해주는 제작진의 철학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이찬원 무대 취소는 그러한 신뢰관계의 근간을 흔들었습니다. 한중견 가수는 무대 위에서 가수가 느끼는 가장 큰 공포는 자신의 노래가 세상에 나오기도 전에 지워지는 것이라며 이번 사태에 깊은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향후 이찬원의 불후의 명곡 재출연 여부는 방송가 전체의 초미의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만약 이대로 이찬원이 해당 프로그램과 인연을 끊게 된다면 이는 프로그램 입장에서도 엄청난 손실일 뿐만 아니라 KBS라는 공영방송의 이미지에도 치명적인 오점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제작진은 이제 단순한 사과를 넘어 이찬원의 무대를 온전하게 복원하여 시청자들에게 선보일 수 있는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실수를 인정하는 용기보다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바로잡으려는 진정성 있는 실행력입니다. 이찬원의 침묵은 결코 굴복이나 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음악적 가치를 소모적인 논쟁에 휘말리게 하지 않으려는 아티스트로서의 품위입니다. 대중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방송 화면에서 노래는 지워졌을지 몰라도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쏟아낸 땀방울과 진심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번 사건이 대중문화계 전반의 아티스트에 대한 존중과 제작 윤리를 다시 세우는 뼈아픈 교훈이 되기를 바랍니다. 노래가 지워진 밤의 상처는 오직 더 정중한 무대와 진실한 소통으로만 치유될 수 있습니다. 업계 내부 관계자의 증언에 따르면 이번 무대 취소의 결정적인 원인은 제작 과정에서의 소통 부재와 특정 진행자의 부적절한 언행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고 합니다.
녹화 현장에서 이찬원은 완벽한 무대를 위해 수차례 리허설을 반복하며 열정을 쏟았으나 정작 본 녹화 도중 발생한 돌발 상황과 그를 대하는 진행진의 태도가 아티스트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입혔다는 전언입니다. 특히 무대의 기술적 결함을 아티스트의 숙련도 탓으로 돌리는 듯한 뉘앙스의 발언이 결정타가 되었습니다. 이는 수년간 이 프로그램을 지켜온 시청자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찬원의 소속사 측은 공식적인 항의를 자제하면서도 내부적으로는 매우 엄중한 사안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아티스트의 보호를 최우선으로 삼아야 하는 소속사 입장에서 전곡 편집이라는 초강수는 수용하기 힘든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팬덤 찬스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시청 거부 운동과 제작진의 총책임을 묻는 성명서를 발표하며 강력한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들은 이찬원이 그동안 이 프로그램에 보여준 헌신과 기여도를 고려할 때 이러한 처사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이찬원은 침묵을 지키며 자신의 평소 일정을 묵묵히 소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측근들에 따르면 그는 무대 자체가 지워진 것보다 자신을 믿고 기다려준 팬들에게 결과물을 보여주지 못한 것에 대해 깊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이찬원이 평소 무대를 대하는 진지한 태도와 팬들을 향한 진심이 얼마나 깊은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방송사가 아티스트를 하나의 소모품으로 대할 때 아티스트는 자신의 삶을 걸고 무대를 준비한다는 사실을 제작진은 간과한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의 존폐 위기로까지 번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오디션 출신 스타들이 방송사의 전속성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는 현재의 미디어 환경에서 권위주의적인 제작 방식은 더 이상 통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찬원과 같은 대형 아티스트가 특정 프로그램을 외면하기 시작하면 그 손실은 고스란히 방송사와 시청자의 몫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신뢰는 쌓기는 어렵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라는 격언이 이번만큼 뼈아프게 다가오는 때가 없습니다. 결국 사태의 해결 열쇠는 제작진의 진정성 있는 후속 조치에 달려 있습니다. 형식적인 사과문 한 장이 아니라 이찬원의 무대가 왜 삭제되어야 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기술적 근거와 당시 현장에서 발생한 언어 폭력 혹은 무시에 대한 명백한 해명이 필요합니다. 또한 재발 방지를 위해 출연자의 인권을 보호하고 무대의 가치를 존중하는 내부 규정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단순히 화려한 화면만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담긴 제작 과정의 정의로움까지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다시 불후의 명곡 무대에 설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번 시련을 통해 오히려 대중으로부터 더 큰 지지와 신뢰를 얻게 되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보여준 그의 의연한 대처와 침묵은 그가 어떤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을 가진 거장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반면 방송사는 이번 사건을 통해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뼈를 깎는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노래가 사라진 밤의 정적은 우리에게 아티스트에 대한 존중이 없는 음악방송은 존재 가치가 없다는 서늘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2026년 1월 대한민국 방송계는 이찬원의 불후의 명곡 무대 전면 취소라는 유례없는 사태를 맞이하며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단순한 제작상의 이유나 편성의 조정을 넘어 아티스트의 예술적 가치와 출연자의 인권 그리고 방송사의 제작 윤리가 복합적으로 얽힌 이번 사건은 시간이 흐를수록 논란의 불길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회차에서 준비되었던 이찬원의 모든 곡이 통편집되거나 취소되었다는 사실은 그동안 이 프로그램을 지탱해온 음악적 진정성에 대한 근본적인 신뢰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팬들은 아티스트가 수주간 밤을 새우며 준비한 편곡과 무대 연출이 단 한순간의 결정으로 지워진 것에 대해 강력한 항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신동엽의 진행 멘트와 관련한 비판은 방송계 내부에서도 뼈아픈 대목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녹화 현장에서 발생한 발언이 단순한 유머의 범위를 넘어 아티스트의 노력을 희화화하거나 존중하지 않는 태도로 비춰졌다면 이는 진행자 개인의 실수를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정체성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불후의 명곡은 전설적인 선배들의 노래를 후배들이 재해석하며 경의를 표하는 공간입니다. 그런 신성한 무대의 가치를 보호해야 할 진행자가 오히려 논란의 빌미를 제공했다는 점은 시청자들이 이번 사태를 단순한 해프닝으로 넘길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제작진이 이례적으로 반복적인 사과문을 발표하며 진화에 나선 것도 이러한 여론의 심각성을 인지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가장 우려되는 지점은 이찬원의 향후 출연 불투명설입니다. 이찬원은 그동안 불후의 명곡에서 최연소 우승 기록을 세우거나 매 무대마다 전설들의 극찬을 이끌어내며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화제성을 견인해온 핵심 인물입니다. 그런 그가 방송사와의 신뢰 균열로 인해 다시는 이 무대에 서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전망은 프로그램 존폐 위기론까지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방송사는 아티스트를 단순히 시청률을 위한 도구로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무대 위에서 펼치는 예술적 혼을 보호하고 예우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번 전면 취소 결정은 그 절차적 정당성에서 큰 허점을 드러냈으며 이는 향후 다른 아티스트들의 출연 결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찬원이 보여주고 있는 침묵은 그래서 더 무겁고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는 감정적인 호소나 제작진을 향한 공개적인 비난 대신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며 내부적인 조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가 평소 무대 위에서 보여주었던 성숙한 직업의식의 연장선입니다. 상황을 자극적으로 키워 팬들의 분노를 이용하기보다 방송사 스스로가 잘못을 바로잡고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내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이 명확한 재발 방지 대책이나 아티스트의 명예 회복을 위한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하지 못한다면 팬들의 인내심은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방송가 관계자들은 이번 사태가 공영방송의 제작 시스템 전반을 재점검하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편집권이라는 이름 아래 아티스트의 정성이 담긴 무대를 손쉽게 잘라내거나 제작 편의를 위해 출연자의 감정을 소외시키는 관행은 이제 사라져야 합니다. 무대는 가수의 것이며 그 무대를 완성하기 위해 들어간 수많은 사람의 땀방울은 방송 시간이라는 물리적 제약보다 우선되어야 할 가치입니다. 팬덤 찬스가 보여주는 분노는 단순히 내 가수가 나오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람이 중심이 되어야 할 방송 무대에서 사람이 소외된 것에 대한 정당한 비판입니다. 이제 공은 다시 불후의 명곡 제작진에게 넘어갔습니다. 진심 어린 사과 이후에 뒤따라야 할 것은 손상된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실질적인 조치입니다. 이찬원의 삭제된 무대를 특별 편성으로 복구하거나 논란이 된 진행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쇄신안을 내놓아야 합니다. 노래가 지워진 자리에 남은 것은 깊은 상처와 의구심뿐입니다. 이를 치유하고 다시 시청자들을 텔레비전 앞으로 불러 모으기 위해서는 방송사가 가진 기득권을 내려놓고 아티스트와 팬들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의 존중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2026년 1월의 이 차가운 기록은 대한민국 음악 예능 역사에서 가장 뼈아픈 교훈으로 남을 것입니다. 아티스트의 진심을 외면한 방송은 결코 오래갈 수 없으며 시청자의 신뢰 없는 프로그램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이찬원이 다시 그 무대에서 환하게 웃으며 마이크를 잡는 날이 올 수 있을지는 오로지 방송사의 진정성 있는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목소리가 다시 울려 퍼지기를 기다리며 신뢰가 회복되는 과정 하나하나를 날카로운 시선으로 지켜볼 것입니다. 이찬원 가수의 편집된 무대들이 온라인이나 별도의 영상을 통해 공개될 가능성이 있는지 혹은 이번 사태와 관련하여 신동엽 진행자가 직접 입장을 표명할 계획이 있는지에 대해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 드릴까요? 아니면 이찬원 가수의 소속사 측에서 이번 사태 이후 내놓은 공식적인 대응 방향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